안녕하세요. 전사 매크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 몇 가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전사는요, 태세에 따라서 스킬 창이 좀 바뀌거든요. 자, 이거는 방어 태세, 전투 태세 바뀌는 게 보이시죠? 제가 먼저 방어 태세일 때 사용하는 스킬들 매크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발인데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showtooltip 도발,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댔을 때 도발에 대한 설명이 뜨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방어태세. 도발을 쓰려면 방어태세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어태세로 바뀌게끔 설정해 놨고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
다음 공격시작, 다음번에는 시전 도발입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도발이긴 한데 이 중간에 조건문들이 있죠. 첫 번째 조건에 해당하면, 그러니까 이 조건문들에 해당하면 도발을 사용해라 라는 뜻인데요. 첫 번째 조건은 제가 이렇게 마우스 오버를 한 대상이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harm, 해롭고 죽지 않았다면 그 대상한테 도발을 시전하라는 뜻이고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제가 타켓으로 잡고 있는 대상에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도발을 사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험 삼아서 날카로운 고함을 같이 이렇게 넣어 놔봤거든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묶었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좋더라고요. 유용하게 쓰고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두세 마리 탱킹을 하고 있을 때 이 몹들이 힐러나 딜러진한테 이렇게 보고 따라, 대상으로 잡고 따라가는 경우가 있죠. 그때 타이밍이 조금만 늦으면 이 도발 거리를 벗어나기 때문에 계속 몹을 따라가야 되면서 이제 진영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날카로운 고함을 같이 이렇게 묶어 놓으면 이속이 떨어지기 때문에 도발 사정거리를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고를 같이 쓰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방어구 가르기입니다. 방어구 가르기 showtooltip 해놨고요. 공격시작, 시작, 시전 방어구 가르기. 근데 조건문이 아까 도발과 동일하게 마우스 오버가 해롭고 죽지 않았다면 쓰고, 그렇지 않다면 타겟에 마우스 오버를 이렇게 타겟의 방어구 가르기를 쓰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러니까 제 두세 마리를 탱킹하고 있을 때 타겟을 변경하지 않고 옆에 있는 뭐 마우스 오버에서 방어구 가르기를 누르면 그 대상한테 방가가 걸리는 거죠. 자, 그거하고 묶어서 저는 방패막기하고 피의 분노 이거 같이 동일하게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창에 묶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분노를, 그러니까 방어구 가르기는 거의 계속 쓰기 때문에 이 피해 분노를 쿨 타임 들어올 때마다 쓰게 되는 거죠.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분노 수급에 조금 더 유리한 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방패 막기. 거의 뭐 방어 태세에서는 방어 막기도 꾸준하게 쓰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근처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방가하고 방패 막기, 피해 분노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묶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방패 막기 활성화되고, 제가 맞게 되면 바로 복수 뜨니까 이 번 누르고 삼 번 누르고 거의 이 두 가지만 잘 누르면서 리딩하면 인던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번에는 전투태세 들어가면 일 번은 똑같이 도발이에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파티 플레이를 하다가 위험한 상황이, 아니 위험한 상황이라기보다는 뭐 몹이 이렇게 법사를 본다거나 그러면, 어, 도발을 방어태세 바꾸고 도발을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전투태세에서도 도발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매크로를 짜놓은 거고요. 어, 전, 전투태세에서는 도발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방어태세 명령어를 넣어 놓은 거죠. 자, 전투태세에서의 이 번은 분쇄입니다. 분쇄는 이렇게 있다.
연료가 부족합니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분쇄는 공격 시작, 그리고 영웅의 일격 같이 나갈 수 있게끔 묶어놨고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분쇄를 시전하는 대상도 mouseover, harm, nodead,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타겟에 분쇄를 사용하게끔 매크로 써놨고요. 피해 분노 같이 나갈 수 있게끔 써놔서 피해 분노가 거의 쿨 타임마다 계속 돌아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압인데요. 제압은 어, 일단 양손 무기로 제압을 쓰는 게 좋으니까 무기를 바꾸게끔 설정해 놨고요. 그리고 전투태세에서 쓸 수 있으니까 전투태세, 제압, 영웅의 일격 한 번에 다 묶어놨습니다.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무리의 일격은 제가 아직 광폭태세를 배우지는 않았지만 광폭태세에서 이제 마무리로 좀 딜이 많이 들어가게끔 하려면 광폭태세가 좋기 때문에 광폭태세, 그리고 mouseover, harm, nodead, target, 마무리 일격, 그 다음 영웅의 일격 이렇게 묶어서 사용했습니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는 방어태세, 광폭태, 그 전투태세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아, 바-, 네, 또 그거 외에 제가 자주 쓰는 매크로는요, 알트 더블유 돌진. 내가 어떤 캐릭이든 이니시 하는 스킬들을 다 알트 더블유로 해놨거든요. 전사는 이니시 스킬이 돌진이니까 해놨는데, 자, 돌진은 전투태세에서 쓸 수 있으니까 전투태세, 그 다음에 연속 시전으로 해놨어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돌진 다음에 천둥벼락이 나가게끔 해놨습니다. 가운데 리셋하고 이제 무등호하고 오 되어 있는 거는 등호하고 등호라고 하나요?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무튼 오라고 하는 거는 오 초 지나면 이 스킬이 리셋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둥벼락을 쓰려면 돌진이 먼저 스킬이 나간 다음에 천둥벼락을 쓸 수 있는 건데, 어, 돌진을 쓴 다음에도 천둥벼락을 쓰고 싶지 않으면 오 초 있다가 다시 눌렀을 때는 돌진을 쓸 수 있게끔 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줄에 영어 막 써 있는 거, 이거는 해골징표 찍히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내가 타켓으로 할 거고, 우리 인던에서는 해골을 점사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해골을 따로 막 찍으면 매번 찍어야 되니까 제가 돌진하는 대상에 자동으로 해골이 찍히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
우리가 이제 돌진해서 이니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총이나 투척무기 던져가지고 이니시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발사를 누르면 해골이 찍히게끔 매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크로는 거의 소개해 드린 것 같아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한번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